제군들, 전쟁을 시작하자.
전술무장 시스템 전개. 아이기 온라인.
얼어.
방벽을 사수하겠습니다.
계속 움직여.
타이밍은 맡길게요. 어라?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쥐 곡. 띠, 띠, 뚱.
활로를 확보해.
뚱. 뚱.
더 찌릿하게.
뚱.
계속 움직여.
뚱. 어?
나만 빼고 뭐야? <laughs> 디바이스 파츠 교체. 돌입하세요. 돌입하세요. 파괴합니다.
어? 뭐야?
까불긴.
에?
계속 움직여.
됐어. 아야야, 더 빨리. 예상대로네.
제공권 사수.
아니,
멋진 모습 보여.
자, 와라.
전력으로 맞서겠어.
내 스타크가 어디 갔지?
치워줄래?
빈틈입니다.
진격하자. 여우굴 확보 완료. 작전 개시. 나비아 프로토콜 활성화. 전군 위치로.
아, 이거 2회를 좋을 수도 있다니까요, 님들아. 지금.
진격하자. 그리고 전진.
봐봐, 님들아, 봐봐. 띠, 띠, 뚱.
치워줄래?
봐봐. 야, 녹는다, 녹아.
보약 필요하신 분?
야, 이야, 이야,
침투제파 투입.
서비스야.
와, 와.
계속 움직여.
미안해요.
합류 완료.
치워줄래?
이, 뚱,
침투제파 활로를 확보.
뚱, 뚱.
진격하자.
넌 내가
이상하네.
치워줄래?
미안해요.
우리의 혁신 기술을 소개할게.
뒤를
좌표 송신, 프로토타입.
이상하네. 에스타크 딜하고 있는 거 맞지?
침투제파. 계속 움직여.
동작 그만. 빈틈.
치워줄래?
궤도 구축 개시.
제공권 확보.
아야.
길이, 길이.
멈추시죠.
그리고 전진. 제공권 사수.
이번엔 꼭 맞출 거야.
하여튼 에스타크가 좀 긁어놔서 이겼네요. 예, 보니까.
공조 개시.
역시 에스타크야.
너무 살죠.
기술을 소개할게. 계속 움직여. 그리고 전진.
에효.
세팅 완료.
치워줄래?
견제중입니다만.
가볍게 한 발.
동남풍이 부는구나.
제공권 사수.
빈집털이는 범죄예요.
에효.
침투제파 투입.
쓸어버리.
처리해.
배치 완료. 미안해요. 간파당했어. 곧 돌아올.
일단
정상화의 신!
침투제파 투입. 치워줄래?
정상화의 신!
여기 모여.
계속 움직여.
죽어.
제공권.
전력으로 맞서겠어.
아! 뭐야 이게.
멋진 모습. 어라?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우리의 혁신 기술을 그림자
죄송합니다. 쉴드가 있어요.
우주선을 허가해라.
명령 확인.
진격하자. 개시.
지원합니다.
길이.
더 힘차게.
동작 그만.
제공권.
기상하십시오.
함수 딸깍?
가라.
적중!
진군.
시원합니다.
지긋지긋한 싸움을 끝내겠어. 긴급 기동.
활로를 확보해.
적진.
기동.
속임수는 안 통합니다.
그리고 전진.
동남풍이 비키기
합류 완료.
제공권 사수.
싫다면 침착하게.
똑바로 서시죠.
여기 모여 있었네.
진군.
봐주는 거 없. 아까와 다를 겁니다.
용감해져야 해.
적 확인.
으아, 미안해요.
조준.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처리해.
혼내줘!
적중.
네.
이 전쟁은 우리의 무덤이자 요람이 될 거야.
지루하던 참에 잘
동작 그만.
침투제파 투입.
불렀지? 뭐라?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동남풍이 부는구나.
활로를 확보해.
정지 이상하십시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왜?
꿈꾸게 해드리죠.
왜?
한여름밤의 꿈을.
예?
침투제파 투입.
에휴, 좀 아껴 쓰시지 그랬어요.
당신들은 배우 앞에서 너무 많은 걸 보여줬어요.
동남풍이 부는구나.
레퍼토리가 뻔하네요. 끊어라. 레퍼토리가 뻔하네요. 템포를 살짝
비켜서십시오.
제 인내심을 시험하시는군요.
바꿔보죠.
뒤를 부탁한다.
아,
처리해.
얌전하게
동남풍이 부는.
왕 라파엘라다.
샤! 우와! 아뷰!
제공권 사수.
화려한 춘설가 어딜 도망치려고!
제법이네요.
연발 장전이다!
침투제파 투입.
가라!
와우.
정지.
앞을 갑니다.
빈틈.
그림자 구속 개시.
지루하던 참에 다 제법인데?
각오가. 활로를 확보해. 진격제파 투입.
차차차차!
활로를 확보해. 계속 움직여.
동남풍이
일단 한 대.
계속 움직여.
뒤를 조심해야.
공조 개시.
오! 우와!
진군, 치워줄래?
저 왔어요.
기동.
일단 한 대.
그리고 전진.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연발 장.
활로를 확보해.
우와! 미안해요.
자, 와라.
자, 가볼까?
체르노보그.
와우.
우리의 혁신 기술을 소개할게.
여기 모여 있었네.
다시 일어설 수 있어. 타이밍은 맡길게요.
처리해.
진짜 각등이 날아와도
진군.
마지막 한 개 존나 호러긴 해.
차차차차. 전술무장 시스템 전개.
갑자기 또 카린이 많아졌네요.
아이기 온라인. 팔라디움 프로토콜 기동.
침투제파 투입.
활로를 확보해.
전술 변경. 레이저 타이밍은
똑바로 서시죠.
계속 움직여.
활로를 열겠 파괴합니다.
와, 실화?
전술 변경. 돌입하세요.
치워줄래?
이발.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그림자 구속 해제. 무기 사용을 허가한다.
와, 이거 이게 죽네.
투자는 역시
제공권 사수.
이게 죽어? <laughs>
기록. 그리고 전진. 제공권 삭.
좀 말이 안 되는데? 점백슨?
작전 개시.
아니, 달려고 하면 못 따라 저거.
지금부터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좀 아껴
멈추시죠.
진격하자.
쓰지 마. 미안해요.
QED.
지금 쓰는 건 좀 그런가?
멈추시죠.
진실은 하나. 타이밍은 맡길 도구 교체.
처리해.
예상대로네. 틀리지 않았어.
계속.
틀리지 않. 진실은 하나뿐이. 증명 완료.
어우, 아파라.
맡길게요. 교체.
제공권 사수.
QED.
빈틈입니다.
도구 교체. 좀 더 화려한 거 보여줄까?
기록. 그리고 전.
그게 뭐지? 연발 장전. 놓치지 않아.
어?
여기 모여 있어.
나 불렀어.
넌 내가 찍었.
증명 완료.
야, 이걸 지네.
여우골 확보 완료. 좌표 송신. 프로토타입 알파를 호출한다.
놓치지 않아. 지금
제법이군.
진군.
가라.
강매는 사전이에요.
치워줄래?
이쪽이야.
처리해.
제법이군.
예상대로네.
여기선 물러서자.
좀 아껴 쓰시지 그랬어요.
동작 그만. 똑바로 서시죠.
이번엔 꼭 맞출 거야. 동남풍이 부는구나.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번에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분발해야겠군.
이 전장은 우리의 무덤이자 요람이 될 거야.
짜잔!
진군.
EQED.
기상하십시오.
치워줄래?
마술은 정정당당하게.
관리자님이 전화하더군요.
틀리지 않았어.
치워줄래?
이미 예측했거든.
적화기 작전 돌입.
저들에게도 보여주자.
투자는
제법이군.
진격하자.
똑바로 서시죠.
이거 이겼냐 왜? <laughs> 어?
부탁한다.
오늘 저녁은.
크흠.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